あ、こんにちは。
<laughs>
아, 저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어, 뭐야! 여기까지 오셨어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도전 라니벨이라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퀴즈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올바르게 고친 것 이 번 맞습니다.
다 맞추시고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최후의 일 인에게 상품을 드리는 콘텐츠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 곤니치와라고 쓰신 분 있거든요? 그 한마디에 자자자자 어 <laughs> 아, 곤니치와 이 컨셉 유지 가능하신가요? 그러면 바로 뽑습니다. 곤니치와라고 쓰신 분 몸 한번 격하게 흔들어주세요. 누구셨지? 자, 삼십 번님 안녕하세요.
あ、こんにちは。
<laughs> 아, 한국어는 알아들으시는 건가요, 혹시?
あ、もちろんです。ハングルは自信がありますんで、はい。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닉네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りあー、そうですね。えっと、石国ロドンザです。
혹시 닉네임 무슨 뜻인가요?
えっと、今、マジで、えっと、日本で働いてるんで、ちょっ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감사합니다.
あー、はい。
그 아까 추가 합격으로 뽑히신 중에 제로투 추신다고 했던 분 누구셨을까요? 삼 등 안에 못 들면 제로투 추고 바로 올리겠습니다. 어, 가자. 사십 번인가요?
예, 예, 맞, 맞, 맞는.
아, <laughs> 아 오늘 삼 등 안에 들지 않으면은 제로투 추는 거 맞으실까요? 해당 사실?
뭐 삼 등 안에 들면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아, 오, 삼 등 안에 들겠다?
그쵸?
요쪽으로 좀 재능이 있으신 거겠죠?
아니요, 저 이과예요. 전기, 전기공학.
자, 나머지 이제 어, 추가로 어, 나 이런 사람이다, 나 오늘 일 등 할 거다 하는 분 머리 흔들어 주세요. 바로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난리 났는데? 십일 번님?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뱀비입니다.
어, 닉네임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 닉네임은 세티고요. 저는 일 등 하려고 나왔습니다.
오! 자신감이 장난 아니신데 이 자신감에 혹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일단, 예, 창작학과로, 어, 대학도 나오고 대학원도 나온 상태입니다.
오! 오, 문예 창작가!
<laughs> 그래서 짝,
와! 레게노!
척척 석사 뱀비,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 척척박사 뱀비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첫 번째 문제 띄워주세요! 다음은 소피아님은 절도하고 싶어의 한 부분입니다. 잘 듣고 보기 속 대사의 표현들이 전부 표준어라고 생각하면 O, 아니라고 생각하면 X를 적어주세요.
소피아님이야말로 왜 빠르를 들고 계시죠?
정답 다 작성되셨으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O가 두 분 정도 계시고 사십 번님 혹시 계신가요? 사십 번님?
아니, 잠깐만요. 이거 오가 아니라고요? 뭐 삼 등 안에 들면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아직 모릅니다. 이거 십이 번님이랑 사십 번님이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 이게 아니라고?
정답은 X!
다음 문장은 왁타버스 별주부전 콘텐츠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세월이 흘러 뇌쇄해진 용왕은 심각한 병에 걸리고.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 네. 라니분들, 오! 좀 갈리긴 했네요? 십사 번님, 일 번 했다가 이 번으로 바꾸셨어요.
그러게요. 왜 그랬을까요?
정답은 일 번 도시입니다. 아, 아, 너무 아쉽다. 절반 정도가 이제 가셨으니까 자, 패자부활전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잘 보고 띄어쓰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O, 아니라고 생각하면 X를 적어주세요. 어, 절반 나눠줬거든요, 지금? 삼십 번 분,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
えー、文法はちょっとよくわかんないんですけど、まあ、 ビーちゃんさんは、まあ、メンバーの間で、まあ、一番セクシーなんで、まあ、
어, 네네. 칠 번님, 팔 번님 서로 O랑 X 고르셨는데 이제 둘 중 한 명은 완벽히 가는 거거든요? 이 가운데에서 서로 마주봐 주시겠어요? <laughs> 날 기억해. 아, 그새 정들었어요. 둘이 그러면 같이 가실래요? 아, 그건 싫어. <laughs> 아, 자, 그러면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비찬 섹시하죠. 에헴. 어, 지금 최후의 오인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잠깐만 인터뷰 타임을 좀 가져볼게요. 십 번님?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저 왁굳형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북이 일삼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아, 어, 뭐야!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레전드.
아, 네.
<laughs> 오늘 어때요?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다들 잘하셔서 좀 애매.
아, 아, 애매. 아, 알겠습니다. 십일 번님?
네.
어떠신가요? 지금 일 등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맞춤법이랑 뭐 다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면 이제 그 부분만 좀 해결이 되면은 나는 일 등 할 수 있다.
그 정도라면. <laughs> 네.
아, 오!
네, 세월 이슈만 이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기억을 떼고.
자, 삼십구 번님.
운만 있다면 재능 따위 필요 없어. 성우지망생 아니 팡팡팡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목소리 너무 좋으신데요?
헤헤, 좋게 되는 겁니다. 헤헤.
<laughs> 어, 오늘 혹시 일 등 가능하실 것 같나요? 어떠신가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십일 번, 십이 번 문제도 사실 찍었습니다.
어, 네네네. 오, 찍신 강림.
네. 그래서 운만 있으면 재능 따윈 필요 없다고. 제가 다 운으로 이겨버리겠습니다.
어, 아, 아, 운으로?
여기까지 운이상.
어, 알겠습니다.
네.
저희 스태프분들 약간 좀 올릴까요? 이제 좀 난이도를 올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삼십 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 정답은 이 번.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요? 난이도 한 번 더 올려야겠는데요? 네, 삼십삼 번 문제 가겠습니다. 오엑스 퀴즈입니다. 한글날의 이전 명칭은 정음날이다. 바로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오, 여기서 좀 갈렸거든요? 십팔 번님 혹시 오라고 하신 이유 있으실까요?
네. 이것은 어느 매체에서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laughs> 삼십구 번님 혹시 찍으셨나요?
네, 그래 틀릴 줄 알고 유유 적어놨는데 분위기 보니까 제가 맞힌 것 같네요.
어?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직 정답 공개가 안 된 상황인데 이거 문제 이해하신 분 혹시 계실까요?
어, 누가
다섯 분 중에? <laughs> 아!
라니 평균 수준?
그러면은 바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날의 이전 명칭은 정음날이다. 정답은 X입니다. 한글날의 이전 명칭은 가가날이라고 합니다.
라니 바보 아니다.
<laughs> 자, 이제 세 분 남았거든요. 오른쪽 분들 세 분만 이렇게 살아남으셨는데 이거 뭐야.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이세계 아이돌의 매니저 뢴트게늄님의 최근 인터뷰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아니 뭐 사실 맡았습니다. 아니 그게 뭐 어때서요?
여기서 뢴트게늄님은 무엇을 맡았을지 가장 올바른 것을 골라주세요. 오, 여기서 좀 갈렸거든요? 삼십구 번님 왜 그렇게 적으셨을까요? 미안해 라니들아.
어, 찍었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찍은 이유가 있거든요.
아, 이번에도 찍으셨나요? 어, 네네네네. 어, 이유 뭘까요?
네, 뭔가 일 번 곁담은 어, 뭔가 너무 정답 같아서 오히려 정답이 아닐 것 같고요.
오.
삼 번 곁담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찍었고요.
아, <laughs> 아, 그래서?
이 번 곁담은 해석이 되지 않나요? 곁에서 나는 땀 해가지고.
아. 오, 오, 야, 그럴듯한데 약간? 십 번님도 같은 이유인가요?
아니요, 저 이거 렌텐님 제가 편집하면서 제가 맞춤법 옛날에 검색해서 찾아봤었어요.
아, <laughs> 편집을 직접! 와!
이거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레전드! <laughs> 정답은 이 번! 겨삼! 네, 규범표기 이 번 맞습니다!
그렇지.
어, 전혀 예상치도 못한 두 분이 살아남아가지고 굉장히 재밌거든요? 찍신과 편집자. 그러면은 두 분 남았으니까 각오 한번 들어보죠. 십 번님 오늘 우승 가능하실 것 같으신가요?
아, 근데 삼십구 번님이 너무 기본 상식도 있으시고 찍기도 잘하셔서 아마 빡세지 않을까.
아, 어, 아, 아, 삼십구 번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여기까지 온 김에 컷하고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다음은 왁사대에서의 한 장면입니다.
오늘 끝나고 같이 과 모임 했는데 같이 놀래?
여기서 단답벌레님이 할 대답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오!
와,
오! 갈렸습니다!
와,
갈렸습니다!
이거 십 번님 왜 이 번이라 생각하셨죠? 네네네.
확실하게 저도 몰라서 약간 찍은 건데 제가 편집에서 둘 다 많이 써가지고 이거 이 참에 배워가겠습니다.
어, 네네네네. 어, 네네네. 어, 아, 이참에 배워가겠다. 오, 삼십구 번님 왜 일 번일까요?
이게 보통 시험 문제 같은 거 예 아니오 고를 때 보면은 예 아니 오로 나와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오, 네네네네.
발음은 아니요인데 뭔가 쓰는 건 아니오로 쓸 것 같은.
오! 오! 아, 그럴듯한데요? 그러면 두 분 마지막으로 혹시 한마디.
앙, 북기탁!
<laughs> 자, 십 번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아, 분하지만 아, 말씀 들어보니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정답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laughs> 자, 해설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는 무협지 같은 곳에서 사용하는 뭐뭐 하오 하는 말투로 그렇소, 맞소 이런 거랑 대비되는 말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도전 라니벨 최종 우승은 바로바로 시파님입니다. 오늘 도전 라니벨 참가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유바! 안녕! 자, 제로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야. <laughs>